아 진짜. 어쨌든 어 투판 샤코 서폿인데 이제 어 top을 그냥 씨발 탑탑탑하고 미친 존나 빨리 치길래 아 진짜 존나 빠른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오케이. 니네는 뭐하는데 인베를 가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트록스 공격력 없고 시작하네. 요즘 모기가 많아. 응, 안돼. 꺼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라는 거요? 야, 여기로 설마 했는데 온다고? 이런 미친. 야, 뭐해. 저 카이사는 조금 하자가 있네, 카이사가. 헷.
퍼스트 블러드.
실수해야 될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힐 안 쓰네.
바람 보냈고.
어차피 따는 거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준비 철저히 했다, 카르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나를 막을 수는 없어. 뭐래? 나 개못하잖아. 나는 돌아갈 줄 알았어. 그리고 카이사가 판단을 잘한 거지. 이 서폿이라는 게 지금 이 판단 잘하는 새끼가 이렇게 처맞는 거 보면은 대체 나는 씨발 왜 이렇게 됐을까?
아, 이렇게 해주면은 카이사도 돈을 공개하겠지? 오케이. 얼마 안 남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 어쌍 큐딜이 왜 이렇게 세 저거. <laughs> 큐딜 너무 세다. 아 진짜 타자가 많이 나네. 이대로 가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답 없어 쟤네. 우리 그냥 사리기만 하면 돼. 왜 그냥 죽었지? 카이사는 살 수 있었어. 힐이 있었거든? 살 수 있었어. 음. 음.
흔들리지 말아요.
천삼백까지 이백 원 남았나? 내가 지금 삼백 원 남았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저는 양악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제, 저 자체가 그냥 못하는 놈이기 때문에. 애들도 맨날 나하고 같이 하잖아. 개트롤이야. 아, 개지랄이야. 개트롤이랑 같이 안 하는 거야 그냥. 그냥 개트롤이랑 같이 안 하는 거고 그건. 애가 캐리를 못 해주니까 랭게임 하면은 잣대 그냥. 강등 되면은 아이 씨발놈 하면서 내가 왜 너랑 했을까. 심지어 탈주하는 놈까지 있었잖아. 미치겠어 내가 진짜. 어우, 찾기가 어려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 일단 이 상황 봐서 할까? 아니야, 바로 총명을 들어버리자. 시작 때 렌즈 제어와드 하는 거는 누가 알려줌? 존나 기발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기발했음.
진짜 나 그 렌즈는 그렇다 할 수 있어, 샤코니까. 근데 어? 제어와드까지? 이거는 생각을, 생각을 못했다. 와, 개쩌네. 아, 이게 맞아? <laughs> 원래 서폿이 여기다 놔야 돼. 왜냐면은 여기는 상대가 많이 지르니까 제어와드 많이 사는 서폿이 놔야 돼. 응, 개처맞아도 안 뒤져. 뒤져, 어, 뒤져. 미친 서폿 무는 거 봐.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폿 무는 거 봐, 진짜. 끝까지 서폿 무는 거 봐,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나 총명 있어. 덤벼봐. 내 끝없는 만화량에 너는 무릎을 꿇고 아해가로 외쳐. 아니야, 아니야. 카이사 가버리게 해야겠어. 어, 어, 씨발. 미친. 이거 완전 지 팔자대로 가는데? 이거 완전 지 팔자대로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그거는 됐다. 오! 나이스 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렜냐? 고맙다. 어우, 샹. 오! 빡시. 이놈의 카이사가 <laughs> 뒤져가지고. <laughs> 아니, 씨. 끝까지 서폿 다 뒤져가지고. 아, 생각보다 하드해. 자, 여기로 빨리 도망가. 가자. 가자. 아, 씨발, 가라고 뭐하는 짓이야. 아니, 너 뭐해, 얘. 얘 꼭 이럴 때 간다?
적을 처치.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그걸 맞아? 와 엄마. 와 엄마.
적을 처치.
와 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재밌었다. 카이사야, 이제 손절 각이다. 손절, 손절만 남았다. 나 버리려고. 탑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든 손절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야지. 미친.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나 탑이 더 재밌어 원래. 진짜 제어와드는 어디서 가르쳤을까? 미친.
집중하세요.
제어와드 한 개 더 있다 해봐. 미치겠네 내가 진짜. 자, 일단 이 카이사하고 이 카이사하고 똑같네 그냥. 답이 없네 얘가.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 카이사나 저 카이사나 다 똑같아. 다 이제 연운을 가니까 아 그냥 뭐 카이사가 이게 사람 새끼인가 싶기도 하고. 아이, 잣됐다. 여기도 한번 해봐라. 아이고, 안 맞았네. 잘한다.
평화가 함께한.
아이고, 맞았네. 뭐하냐? 나이스 샷이다 임마.
집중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엘사 티리비.
오케이. 나는 이거나 치고 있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주 좋아요. 이런 거 아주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씨발, 이게 맞아. 아, 제어와드로 다 보이구나. 야, 이걸, 어. 아, 이건 만족을 못하겠네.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참, 이거 참 재밌군.
에... 무빙에 장애가 있어요. 그 신발을 못 사가지고. 아 진짜 신발 안 사는 게 습관이야. 극딜 가가지고 맨날 신발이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 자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진짜 신발이 왜 필요하지라는 생각을 막 해. 어이구 와 첫운. 리신아 리신아 나한테 한번 써봐라. 칭찬해줄게. 리신아 나한테 한번 써봐. 칭찬해줄게.
학살 중
어이 미친. <laughs>
소멸됩니다.
봐봐, 나 이렇게 놀아버리니까 게임을 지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답답하 진짜. 얘는 그 이제 좀 게임을 접을 때가 된 것 같아. 내가 봐도 이 게임을 접을 때가 된 것 같아. 거기 와드야. 사실 거기 와드야. 몰랐지? 사실 거기 와드야. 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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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왔네? 좋다. 아, 씨발. 분명 초반에 이겼거든? 어떻게, 됐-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내가 뒤져서 그런가? 확실히 내가 뒤지니까 좀 내가 모든 건 내가 킬을 지고 있네. 미치겠네. 어우, 오우, 야. 아니, 좋다. 냅두자, 그냥. 이놈의 비행기는 왜 지금이 몇 시인데 날라다니냐? 아, 진짜 니네는 카르마한테 감사해야 돼. 카르마가 내 박스를 얼마나 많이 지우냐. 그냥 뭐 뒤질 놈들.
평화가 함께.
응, 해봐. 해봐. 어이구. 수고하십시오. 어, 씨발! 풋. 잘 가십시오. 와, 일 센티미터 차이로 피하는 탈주장인 사스케르. 이런 씨발 탈주장인은 빼자.
사 엘에스아 티디비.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형님. 어우, 개쫄았네.
나도 지금 운빨이 아주 좋아. <laughs> 답 없다 진짜. <laughs> 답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야 못 이기니까 그냥 빼라. 아니야, 거기까지 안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번 해봐. 훗. 훗. 오 씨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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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진짜? 일단 텔을 빨리 설정을 해놔야 돼. 텔이 가장 좋아 이 게임에선. 전멸? 힐? 힐 들고 여기다 놓고. 카이사는 집을 갈 수 없어요. 왜냐면 안 그래도 성장이 딸려. 육 킬이라. 상대가 육 킬이야. 아니 뭘 얼마나 놀면은 이렇게 돼? 거의 뭐 메이플 그 듀얼 블레이드 할 때 다크로드한테 하는 말 아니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놀아서 씨발. 어? 아 메이플 안 해서 기억이 안 나네. 카이사 따라잡아도 영원히 못 따라잡을 스피드로 달려버리죠. 또 궁 쓰고 있어. 아 진짜 자괴감 들어. 나이스 샷이다 임마. 미친 이렌지야. <laughs> 창렬하다 진짜. 와우! 이야 이렌지야? 작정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카이사 뒤졌네. 오, 그 정도면 피해준다고 나도. 너는 뭐 와드 부시려고 바텀으로 오냐? 하, 진짜 징하다. 어떻게 와드 부시려고 오냐? 카이사 그냥 밥이네. 그저 밥. 시비 거는 척하면서 계속 시비 거는 척하면서 까불어 주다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알고 열심히 하는 거야. 다 알고 열심히 하는 거야. 진짜로. 항상
제압되었습니다.
다 알고 하는 거야. 스킨 꼈으니 좀 봐주기로 할게. 어우, 진짜 덥다. 여름이네. 어, 일단은 모렐로를 갈 거야. 내가 캐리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뭐하는 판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캐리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텔레포트 언제 돼? 아, 정화. 왜냐면은 이 카르마 더블유 걔 기분이 나쁘거든? 걸리면 뒤지질 않는데 기분이 나빠가지고 못 버텨요. 정신이 못 버텨. 그 <laughs> 미친. 솔직히 나는 왜 쓴지 모르겠지만 카이사 저거 무라마나 가고 하는 게 왜 쓴지는 모르겠어. 어? 요즘 Q 숙련도가 많이 떨어져. 나대지 말자. 나대지 말자. 넌 적팀 카이사가 아니야. 나대면 좆대. 아, 됐구나. 그냥 뭐 도시락 폭탄. 오. 오. 풀? 풀? 아니, 아니 미친, 얘 왜 여기서 나와? 야, 아무도 앞으로 오는데 막질 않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카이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좋다. 잘했네? 잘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저 빛. 뭐래, 얘가 미친놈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튼 씨발 킬만 먹으면 아가리가 조금 미친 것 같아. 야, 철거 나도 한번 들어볼까? 이천에 저 정도면 나도 만만치 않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일단 넘기자. 자, 일단 여기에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먹어야겠지. 저것이 씨발 지금 날 노리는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왜, 왜 나는 뭐 지원이 없을 거라 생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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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아씨, 안 가네. 지능이 있는 놈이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놀고 있네 진짜. 위아래로 놀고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내가 봤을 때 대포는 먹어놔야 될 것 같아. 어, 평타가 안 되네. 오우 쌍 뒤진 줄. 뭐야, 왜 뒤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문사. 의문사. 샤코 의문사요. <laughs> 왜 뒤졌대라? 미니언 맞고 뒤진 거야? 설마 진짜?